밝은 데서 보여드리는 엠 세븐 멀티시트 캠핑카입니다. 아, 안에서 봤을 때랑 밖에서 봤을 때랑 또 완전 다르네요. 이 천장은 스웨이드가 거의 순정 라운지랑 거의 동급입니다. 뒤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그 이 순정 같은 스웨이드, 어, 신의 한 수입니다. 나만의 미니 호텔 엠 세븐입니다. 지금 밖에서 한번 찍고 있고요. 거의 진짜 스웨이드 이번에 바꿨는데, 어, 느낌이 라운지 순정이랑 거의 동등합니다. 밝은 데서 보는 엠 세븐 멀티시트 풀옵션입니다. 밝은 데서 보는 엠 세븐 멀티시트 풀옵션입니다. 순정 트립을 구매를 하면은 이 천장부터 필러, 그 다음에 트렁크 뭐 이런 것들이 거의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순정처럼 승압, 순정 느낌처럼 똑같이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오밴 트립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, 어, 오밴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슷한 승압 느낌으로 만들어 내실 수 있습니다.